많은 대학생 혹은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고민하는 게 있습니다. 과연 내가 어디로 가야 할까? 그런데 어디로 가기 이전에 먼저 고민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내가 누구일까? 내가 뭘 할 수 있을까? 하고 싶은 건 이상일 수 있겠고, 해야 하는 거, 할 수 있는 건 현실일 수 있겠죠. 가장 먼저 고민해야 할 건 내가 뭘 할 수 있느냐입니다. 할 수 있는 것들을 바탕으로 준비를 더하고, 그것들이 열정 혹은 노력만으로 해결이 안 됐을 때는 과감하게 포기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기업에 대한 분석이요, 전문기관에서 훨씬 자세하고 디테일하게, 그리고 정말 말 그대로 전문적으로 해놨습니다. 더 중요한 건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야 제대로 된 서류를 작성하고 제대로 된 면접을 준비할 수가 있는 거죠. 나를 소개해야 되는데 내가 없는 서류, 나를 표현해야 하는데 내가 없는 면접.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내가 누구인지. 기업에 대한 분석 아무리 해도 한계가 있어요. 나에 대한 분석 또한 한계가 있긴 마련이지만 나에 대한 분석을 바탕으로 기업을 바라본다면 분명 다른 시각으로 접근할 수 있겠죠. 취업 성공의 열쇠가 자기 분석은 아니지만 취업 실패의 원인은 대부분 자기 분석에 대한 미비. 앞으로 이 영상을 통해서 내가 누군지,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무엇을 보여줄 수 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알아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, 자기만의 경쟁력을 갖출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